기억이 났어요. 어제 어디까지 했는지. 어제 어디까지 했냐면 전세계 전쟁을 다 시키고, 그리고 4합궁 러쉬, 줄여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쇼사러, 쇼기꾼 4시티 합궁 러쉬. 네, 쇼사러를 통해서 여기 샤카를 완전 구석 쭈구리로 만들어 버렸죠. 인피한테 피턱 대기 전에 비겁하게 평협했다고요? 어허! 어디서 저런 거짓말을. 다들 냅다 치세요. 저 사람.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샤카 상태를 보세요, 니와. 어? 샤카 상태가 이런데 난, 어? 님 샤카한테 성취러시 할 수 있음? 못할걸? 어? 아, 줄루를 끝장내자고요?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 지금 줄루가 가지고 있는 거 하나도 없고, 맛이 없어요. 맛있는 여기 바빌론을 먹도록 하죠. 도서관, 만리장성, 영묘, 젠네모스크, 페트라, 파르테논 신전까지. 맛이 나쁘지 않겠구만. <laughs> 좋습니다. 이거 야프러시 가서 여기 바빌론을 먹는 게 우리의 다 목표가 되겠죠? 오송카은이 성장이 무척이나 잘 돼 있어요. 네. 안에 다 넣었지? 여러분들, 제가 문명 방송하면서 몇 안 되는 여러분한테 꿀팁 줄 수 있는 팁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몇 안 되는 꿀팁을 좀 드릴게요. 바빌론이 전세계 문명을 발견해서 이제 세계회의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케이. 패턴 빨랐네, 제가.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안 되게 드릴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 단축키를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농장은 I. <laughs> 이거 알면은 좀 많이 좋습니다. 네. 아지? 보통 할 거 없을 때 하는 거 있었는데? 자연문화유산 먹은 거 없죠. 먹은 것도 없고, 세계 종교도 그렇고. 예술기금? 예술기금 당길까? 예술기금 당겨서 침묵이나 한번 하죠. 침묵질 한번 당겨놔. 얘 병사를 좀 뺐으면 좋겠는데. 이 아즈텍이 그 평역기간 끝나면 바로 또 달려버리죠. 대리석 누가 가지고 있냐? 평역기간이고. 영토를 열어주고 해야 되나? 되게 되게 불안하긴 해요. 그게 나한테 올 수도 있어서.
Es wäre in eurem Interesse,
아, 이런 짜잘한 것들이 진짜 문명의 걸림돌이긴 하다. 연구협정 또다시 이어가지고요. 돈캐스트 없고. 아, 대리석을 어떻게 구할 데가 없을까? 도시국가 중에도 대리석이 없고요. 근데 대리석이 사치자원인 게 납득이 돼요, 여러분은? 난 잘 모르겠어. 대리석이 왜 사치자원이지? 그걸로 뭐, 유럽 쪽에서는 그걸로 뭐 되게 많이 했나요? 뭐를? 난 잘 모르겠어요. 아즈텍님 혼내줘요. 무슨 말씀이시죠? 저 응원하셔야죠. 무슨 말씀입니까? 마인은 N입니다. N. 광산 N.
이거 농장은 I. 이런 거 좀 알아두면 나중에 게임하실 때 편합니다. 솔직히 근데 불멸자 밑에 난이도는 일꾼 자동 돌리셔도 됩니다. 아, 비너스 만들. 비너스 석상? 아, 맞아 맞아. 대항해 시대 할 때도 대리석 가지고 막 석상 만들고 그러더라. 대리석으로 만든 뭐 공예품 이런 거. 혹시 유럽 여행 가보신 분 있나요? 유럽 여행 가보신 분은 실제로 그런 대리석으로 만든 건축물이라던가 아니면 공예품 이런 것들 보면은 좀 마음이 막 옹졸해지고 그래요.
Ich sehe, ihr bewundert meine nun. Ich sehe, ihr bewundert meine nun.
대항온에서 가봤다고? 대항온.
Ich sehe, ihr bewundert meine nun.
아, 그거 좋지. 그 대항온 아직 살아있는 거 알아요, 여러분들?
Ihr bewundert meine
되게 옛날에 나온 게임인데 아직도 살아있어. <laughs> 패치는 잘 안 하는데 아직 살아있습니다. 되게 놀랬어요. 이거 17이니까 한번 땡길까? 지금 당장 다운로드. <laughs> 아, 저 멘트 너무 웃기다. 그 맨날 맨날 무슨 그 뭐냐 온라인 모바일 게임, 모바일 게임에서 맨날 <laughs> 맨날 하는 말이잖아요. 지금 당장 다운로드. 아, 멘트가 왜 이렇게 웃기지? 15골드 괜찮네요. 가 잘 들어가요. 여기 보면 mine N. 여기 인피가 좀 빠졌으면 좋겠네. 아, 맙소사. 저것도 내 거다 이제. 그러면 저것도 내 거야. 비어랑 소금. 이거 제가 그 사치자원 추가 팩을 넣어서 조금 네 다릅니다. 캐지노 124. 그럼 내가 소금을 팔 수 있지? 그냥 1,000원 모아서 갈 걸 그랬나? 근데 5,000원 한 애가 없어서 안 됐을 것 같긴 해요. 얜 또 내가 친구 뺏었다고 욕할 거고. 왜? 국경 지나가서 함 때릴 만한가 살펴보게? 어? 이 더러운 오스트리아 같으니라고. 이거 바빌론 수도가 바로 옆이어서. 아니, 내 거 뺏긴 것 같은데? 아니군요. 예. 아니군요.
오, 여기도 우르. 113? 113이라 20턴 널널하게 남았네요. 널널하게 남았어. 견제해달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카트만두의 국물 요구. 못해요. 나는 개허접이니까 그런 거 할 수 없습니다. 그런 건 강력한 국가들이나 하는 거예요. 같은 개허접은 할 수 없다는 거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아, 좋겠다. 지들끼리 쌈박질 잘하고 다녀서. 아, 얘 되게 거슬리는데 진짜. 이거 저 행복도가 조금 남거든요. 대리석을 한번 땡길까? 대리석 한번 땡겨? 아이 참. 두 개? 얘가 거짓말처럼 대리석을 1대1 교환을 딱 해줄 리가 없겠죠. 예. 그럴 리가 없지. <laughs> 상식적으로. 너 해주는 게 오히려 상식이 안 맞아. 여긴 식량이 적긴 적구나. 어떻게든 되겠죠. 6는 이게 막 타일 산출량 낮은 걸 다른 걸로 극복을 많이 할 수 있는데 5는 그게 좀 많이 힘듭니다. 솔직히. 기본적으로 땅이 좋아야 돼요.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요. 때려보던가 때려보던가. 진짜로 오면 안 되고. 비스마르크가 시스티나를 먹었습니다. 97턴. 97턴이고 보통 100턴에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100턴의 과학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대충 그 판의 그림이 그려진다 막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는데 한 130만 넘어도 뭐 그럭저럭 게임이 진행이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지금은 그거에 한 2배 가깝고 어쩌면 300에 가까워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척이나 상황이 괜찮다. 네. 이게 아까 제가 농담 삼아서 말을 하긴 했지만 잘 풀린 판, 그러니까 되게 잘 풀렸던 판은 아니긴 하거든요. 되게 잘 풀렸던 판은 아니고 4궁러시를 하긴 했는데 솔직히 큰 성과는 없었잖아요. 그냥 뭐 여기까지 뭐 진짜 까놓고 말해서 했던 게 여기 성취 하나 지은 거야. <laughs> 까놓고 말해서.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좀 그래요. 얘가 되게 괜찮네. 소금 팔아도 되고. 근데 팔 수 있는 게 별로 없네요.
Kuali onanaualajkej. Nikaki.
홍골 30이면 들어온 돈은 나쁘지 않아요. 뭐 어쨌든 썩 좋진 않았는데 4CT로 여기만 딱 박자. 박고 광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죠. 아즈텍 뭐야? 아즈텍 전쟁하고 있지 않아? 독일. 아, 이건 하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고요. 오히려 이쪽이 끝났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일단
Grüß Gott. Ja.
전쟁 강화의 페널티를 조금씩 줄여주면 좋았을 텐데. 바빌론이 전쟁 중인 데가 그러면 줄루 거리가 좀 있죠? 잉카가 지금
Imanalla kashkanki?
오스트리아랑 싸워주면 베스트고,
Imatan nishkanki?
아니면 스웨덴이라도? 어우 더럽다 더러워. 으 됐어 됐어, 버려 버려 버려. 너랑 안 놀아. 4CT인데 왜 자유 찍었냐고요? 처음부터 4CT 자유 합궁러시 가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찍었는데 아시다시피 신난이도 이상에서는 초반에 할 수 있는 러시가 많이 없잖아요. 합궁러시 이거가 거의 고정적이고, 뭐 석궁러시도 비교적 초반이긴 하지만 까놓고 말해서 초반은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내정 확립되고 가는 거라 가지고 초반 러시를 해보고 싶어서 4CT 합궁러시를 갔는데, 보통은 자유가면 6CT까지는 찍는 편이에요. 봅시다. 과학 얼마나 나오는지. 266. 괜찮죠? 이집트 전자러시. 아, 전자러시 꿀맛인데 멀티 하시는구나. <laughs> 멀티에서 칼 들고 사람들 썰고 다니시는 분이구만. 어? 신난이도에서는 전자러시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저만 그렇습니까? 응? 나만 풋내기야? 어? 싱글에서 쓴다고? 와, 무친. 진짜? 싱글에서 신난이도에서, 아, 신난이도 안 하고. 아. 근데 그것도 맞아. 솔직히 납득합니다. 딱 신난이도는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못하면은 게임이 안 되는구나, 이게 느껴져요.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 굉장히 현명한 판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맨날 말씀드리죠. 아, 이거 그냥 그냥 자기 취향대로 난이도 맞춰서 하면 된다고. 굳이 신난이도 안 해도 된다고. 근데 저는 신난이도가 좀 쫄깃해서 재밌긴 합니다. <laughs> 신난이도 하다 불멸자 하면은 TOP 먹다가 믹스커피 먹는 느낌이야. 둘 다 맛은 있는데 TOP가 맛은 있죠.
Min vän, det är min övertygelse att denna uppgörelse kan Både mitt och ert folk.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취향이긴 해요. 근데 불멸자도 쉽진 않아. 솔직히 평협했네? 불멸자도,
Uali onanaualajkej. Nikaki.
아, 이건 금이 있나 내가? 아, 금이 있네.
Xikuiinin tlen
불멸자도 충분히 난이도 있습니다. 저는 불멸자까지 하시는 분들은 문명을 굉장히 잘 이해하고 계시고 있으신 분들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전 불멸자도 되게 잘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불멸자만 깨도 문명 시스템을 꽤나 많이 이해하고 어쩌면 상당히 많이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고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불멸자 당연히 스타팅은 봅니다. 저도 봐요. 저도 보고 여러분들도 보고 다 봅니다. 뭐 물론 낮은 난이도에서 하면은 어지간한 스타팅은 다 깨시는 분들도 있겠지. 신난이도에서도 아, 이 스타팅 구리긴 한데 한번 깨볼게요, 쿠쿠루삥뿡 하면서 깨시는 분 있겠지. 근데 재미가 없잖아. 제 마음대로 즐겁게 할 수 있는 난이도가 최고 재밌는 난이도입니다.
Inka runakunaka.
둘이 평협 했나? 잠시만, 했나? 독일이랑 줄로 하고 있고. 어허, 어허, 보내지마.
Imanalla kashkanki?
저도 스타팅 3번인가 굴리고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뭐 필 받으면은 야, 오늘은 페트라 각이다 하면서 <laughs> 페트라 스타팅하고 하드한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취향이라니까요. 양쪽 다 플레이에 납득이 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저 플레이에 근거가 있어. 왜 저렇게 하는가? 아, 나는 이런 플레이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아, 그럼요. 납득이 갑니다. 그래서 고수든 하수든 나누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다. 왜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몇천 시간을 박아도 어떤 게임에서 3000시간은 뉴비죠, 이 소리 다 나온다고요. <laughs> 어차피 다 나온다고. 5000시간 박아놓고 아, 저 뉴비인 쿠쿠루삥뿡. 어제 구구덕 할 때도 레벨 300 찍은 사람이 아, 저 뉴비예요, 갈통이에요 <laughs> 하하 해놓고 안에 들어가서 사람들 슥싹슥싹 하는 거 보셨나요? <laughs> 진짜. 합리가겠습니다. 104턴에 300 가까이 나오는군요. 6랑 다른 게 5는 과학만 보면 됩니다. 네, 다른 거 많이 안 보셔도 돼요. 과학만 보면 대충 아 하면서 <laughs> 아주 좋군 하면서. 네. 이게 1장 1단이긴 한데 좀
Es wäre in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거 보면 대충 상황이 다 보여. 잘 돼가는구나 하면서 좀 단순해요. 네. 자금성을 완성했습니다. 멀리 있네요. 얘가 맛이 있어. 카트만두가 교육로를 원하고 종교를 원하고 철을 받았고 나를 경외했어. 과학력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사방에서 아직까지는 좋은 소식만 들려오고 있죠? 은행 골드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턴에 500골드 되니까 저걸로.
Es wäre in
아니, 오지마. 오, 사방에 원더를 짓고 난리 났네. 500골드 되죠? 멜버른 67. 아, 원더도 발견했고요. 자연 원더 발견 퀘스트는 없었네요. 아쉽다. 이제 말을 원하는 친구가 전쟁 중인 친구라서 그런지 말을 원하는군요. 어차피 저는 도국한테 받기 때문에
Xicuiinin tlenon timitsilia.
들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지금 센 애가 얘인데 얘가 위아래로 전쟁하고 있으니까. 노밤바 영토 열어줘서 한번 싸우라고 할까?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Uzokwenzani lapha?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야, 나 영토 열어줄게. 아, 가서 싸워. <laughs> 여기 가서 싸워. 이 정도까지 내가 양보해준다. 이거 확실하게 싸우고 있는 거라서 이건 양보해주겠습니다. 스파이키나 얘는 아즈텍으로 갈까요? 아즈텍이 세니까. 아즈텍 수도가 토라 어쩌고인가? 아닌가 본데? 테오 어쩌고 아닌데? 뭐지? 아즈텍 수도 아시는 분, 아즈텍 수도 아시는 분. 테노. <laughs> 어려워요. 익숙하지 않은 그런 도시들 좀, 아, 문명들 좀 어려워요. 얘는 어디야? <gasps> 저건 바꿔 가자. 마리아 테레지아 힘내시고요. 몬테수마랑 편입했다고? 이건 조금? 그럼 샤카 혼자서 싸우는 거야? 아, 답답하네요. 분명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바꾸고 싶은데. 그러면 되지. 본퀘스트인데. 어허허, 어허허. 대리석을 모두가 원하고 있군요. 하나, 둘. 게다가 수도에도 설탕이구나. 설탕은, 야, 근데 도국들 소금이 되게 많다. 하나, 둘, 셋. 되게 도국들이 소금 먹으면서 성장을 잘한 판이네요. 웃긴다, 야, 니들. 어? 야, 니들 웃긴다.
자, 싸워. 오, 겁내 많은데요? 와우, 겁내 많은데? 둘이 평협을 했는데 비난 때리는 거 보니까 사이 안 좋아요. 끝나자마자 또 바로 하면 되겠어. 아, 끝났네? 아이. 아, 어떻게든 팔았어야 했나? 근데 친구가 독일인데 독일이, 아, 안되네.
Walionanawalahke.
아즈텍 주려면 아즈텍이 개발된 것 같다고요? 빌드가 다른 것 같은데? 여긴 머스킷이고 여긴 인피인데? 노반바는 일단 무조건 될 거고, 자, 국경을 열어준 덕분에 무척이나 편하게 다니고 있는 거거든요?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는가. 베오그라드와 조회했습니다. 아, 이번에 도시국가들을 무척이나 많이 만나서 기분이 좋군요. 타지마할 한번 볼까요? 진짜 그렇게 되는지. 노반바 한번 털렸고 다시 털었네요. 인구 1 됐어. 아, 진짜 진짜 문명 5는 도시 한번 털릴 때 페널티 너무 심해요. 그냥 수도, 만약에 수도가 그렇게 된다? 그럼 그 게임 끝났어. 그 게임 자체가 끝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 케이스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냥 수도가 털리면 끝이야. 그냥 복구가 안 돼요. 6는 되겠죠? 네, 비교적 거기도 인구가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 복구가 되지 않을까? 코만도로 보낼게요. 저런 퀘스트들을 후딱후딱 해주는 게 좋더라. 대상. <laughs> 와, 진짜 잉글링들 줄줄 내려가는 거 봐. 와, 노반바 뺏었어 결국. 또 뺏기겠죠? 안 뺏겨? 헉, 줄줄이 내려간다. 와, 진짜 무섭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아즈텍은 안 돼요. 여긴 슬슬 대포를 뽑을까요? 영서사시 정도는 필요한데? 테오모이아, 테모학에서 병영 턴이네요. 두 턴이면 뭐 창기병을, 아, 응? 이러다 코너 꺾어서 쳐들어온다고요? 에이, 지금 전쟁하느라 바빠요. 안돼 안돼. 겁나 두렵다 진짜 그렇게 될까봐. <laughs> 무척 두렵긴 하네요. 그 그림 진짜 어떤 분들은 원하실 수도 있는데 저에게는 최악의 악몽이 될 겁니다. 아마 그게 된다면. 111, 500원 정도, 97? 안 되는데? 1000원은 모아야겠는데요?
단축키 P입니다. 이거 목장은. 잉카한테 영토 좀 사야겠네요.
Imanalla kashkanki?
아유, 더럽다 더러워.
Es wäre in eurem Interesse.
아이고 아이고, 할 걸 그랬나? 여유가 있어서 막 빨리빨리 살 필요는 없긴 하거든요. 근데 저걸 미리미리 안 사놓으면 다른 애들이 다 미리 가져가서 이게 좀 곤란합니다. 얘는 안 되고, 얘는 다 산다는 뜻이거든요.
Inka runakunaka wakaychinmi kay makipurayta.
얘는 말만 필요해. 도시국가한테서 받는 말이 많이 있죠. 철도 많이 있고 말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전략자원을 있는 대로 그냥 다 팔아버려요. 이렇게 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 애매하네. 더 내려가. 그래도 인피 파워 쩐다. 그렇게 털려놓고 인피를 쫙 저렇게 보낸단 말이야. 더 해, 더 해.
Davshianariksama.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와서 뭐 할 건데? 올라갈 거야? 아니야. 돌아서 가, 돌아서. <laughs> 열어주면 이렇게 싹 가서 싸울 거 아니야. 싫어, 싫어. 그러지 마. 느낌이 마리아도 오스트리아도 한번 올 것 같긴 하거든요. 느낌이.
Nishtatati.
얘랑 오스트리아랑 싸우는 게 베스트고.
E.
Was nun? Was habt ihr gesagt?
아, 이거 괜찮네, 가격이.
Es wäre in eurem Interesse.
봐봐요. 위치 가깝잖아. 전쟁 별로 안 하고 있잖아. 아닌가? 많이 하고 있나? 몰라. 어쨌든 해봐. 기술 개발 다 했네요, 벌써? 벌써 다 했어? 아, 나 모르고 있었네. 아, 뭐 없어서. 아, 다 했네, 진짜? 아, 사관학교도 지어야 되는데. 아, 나 모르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냥 찍자. 눌러서 찍자. 예. 양쪽으로 독일 반갈죽으로 묶고 들어가자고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Ich sehe.
120턴 다이아몬드. 되게 되게 빠른 건 아니긴 해요. 예, 더 빨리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원래는 그 옥스포드 대학까지 써가지고 턴 좀 땡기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돼가지고 굳이 굳이 안 그러려고요.
Kuali onanaualahkeh.
생각보다 너무 빨리 됐어요.
Xikijto okseki.
아, 너무 비싸네. 좀 싸면서 만만한 거 없냐?
Xikui inin tlenon timitsilia, noso xikxiko inin tlenon mopanpanos.
아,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데.
Xikui inin tlenon timitsilia, noso xikxiko inin tlenon mopanpanos.
67CT?
Nikan.
67CT로 성장 잘하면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아니, 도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요구 광역이 높아지긴 하는데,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닌가요?
Xikui inin tlenon timitsilia, xikxiko inin tlenon.
이것도 괜찮거든?
Es wäre in eurem Interesse, dass es wäre in eurem Interesse,
도시수 많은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Xikui inin tlenon timitsilia, no.
Inka runakunaka
잉카가 정말 좋은 고객이군요. 말?
wakaychinmi kay makipurayta. Inka runakunaka wakaychinmi kay maki.
그냥 플레이 스타일이 그런 거 아닐까요?
Inka runakunaka.
그리고 신난이도가 성장은 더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컴퓨터들이 가지고 있는 과학력이 높아서 처음에 교육로 연결했을 때 받는 돈이 더 많아요.
Xikui inin tlenon timitsilia, noso xikxiko inin tlenon mopan.
그래서 타임 어택 하시는 분은 항상 신난이도 하십니다. 일단 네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니니? <laughs> 이거 우르를 땡기죠? 250골드가 없어? 섭섭한데? 샤칼레.
Imanalla kashkanki?
샤칼레. 다음 턴에 천천히 하자. 100원씩 들어오고 있으면 돈이 꽤 많으니까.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저쪽으로 갈 거니까 좀 일 다 된 애들은 가서 이렇게 해서 옆으로 바로 뚫어버립시다. 아마 샤카는 아즈텍이라 노느라 무척 즐거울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끼리 노는데 뭔가 닭 잡는 칼이 소 잡는 칼 될 필요가 없겠죠? 여기 끝이야? 그래? 이쪽에도 도옥이 있을 것 같은데? 좀 보고 가자.
Ich sehe, ihr bewundert meinen Niedermast.
얘랑은 전쟁을
Soll keiner sagen, Ich sei eine ungerechte Frau. Treffen wir eine...
안 할 것 같아요. 여기 얘 도구 이거 하나인데, 아, 도구이란다. 위치가 이건데 이거 하나 가져온 거밖에 안 되거든요. 실제 도시는 여기 있잖아요. 수도에 좋은 게 다 있으니까 수도를 먹을 수 있게 바빌론 같은 거 이런 거 좋습니다. 그런 걸 노리도록 하죠. 바빌론하고 여기 이 친구도 원더는 좀 있을걸? 없나? 없네. 파로스 등대, 피라미드. 피라미드 괜찮다. 피라미드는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일 수 있죠. 이거 업그레이드 잘 된 대포가 좋긴 좋은데 아니어도 쓸 수는 있거든요. 이것들을 좀 가져와서 써보도록 합시다. 도시국가 으로 가져온다 했죠? 가져오면 비단, 네가 갖고 있는 비단 확보하고 식량 증가하고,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아무 의미 없네요. 위치는 뭐 썩 좋진 않다. 당장 제가 상대해야 되는 바빌론 근처에 있는 도구를 가져오면 이렇게요. 가져오면 바빌론과 싸울 때 무척이나 큰 도움이 되겠죠. 보통은 저 뭐냐, 만리장성 가지고 있는 도시랑 싸우는 건 썩 좋지는 않은데요. 지금 제가 국력이 나쁘지 않아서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죠. 여러분들도 계속 느긋하게 하는 것보다는 싸움 또 하면서 하는 게 솔직히 보는 맛도 있고 하는 저도 재밌고 그렇지 않습니까?
Min vän.
진춘첸은 뭐 중국인 이름 같다 진짜. <laughs> 진춘첸? 재키찬? 약간 이런 느낌? 여긴 다 됐. 아, 용서사시 가야 돼. 아이 참. 아 하고 야포를 생산해도 되거든요. 그렇게 하자. 네. 야포를 생산하는 방향으로도 조금 고려를 해보죠. 보통은 대포를 미리 생산해 둔 다음에 업그레이드해서 쓰는데 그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세 턴 후에 터지네요. 연구협정이. 아, 참 곤란하구만. 시대가 바뀌어서 한 200원 들어갈걸?
Ich sehe, ihr bewundert meinen neuen Damast.
그치? 200원 들어가고, 제가 조금 더 과학력이 높기 때문에 이걸 요구하는데, 이라 이거
Soll keiner sagen, ich sei eine ungerechte Frau.
Min vän. Det är min övertygelse.
행복도가 조금 관리가 되거든요.